여기 껴가지고 안 빠져. 조심해!
에코머라는 뜻이 환경이라는 에코랑 해안가에서 쓰레기를 줍는다, 비치코머의 합성어예요. 그래서 저희가 제주항공 승무원들이 환경을 조금 더 생각하고 이바지하고자 만들어진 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저희는 일단 기본적으로 매달 한 번씩 제주도에 내려와서 해안 정화 활동을 하고 있고, 아무래도 스케줄 근무이다 보니까 총 11명인데 6명에서 8명 정도 승무원들이 모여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우선은 주로 애월 해안도로 위주로 많이 주웠는데 도로 위주다 보니까 쓰레기통이 아예 없어요. 거기에 진짜 생활 쓰레기가 엄청 커요. 막 이불도 있고 캐리어도 있고.
진짜 쓰레기가 생각보다 이런 쓰레기가 있네 라고 상상을 초월할 쓰레기들이 되게 많아요. 중국에서 건너온 듯한 술병도 되게 많았고요. 그다음에 소변이 들어있는 페트병도 <laughs> 주워본 적이 있었고요.
누가 이렇게 버린 거야?
진짜 많다.
이래도 되나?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그냥 방치해도 되나? 라는 조금 안타까움이 많았는데 거기에서 핸드폰까지 발견이 되었을 때는 와, 진짜 심각하다. 더 이런 활동들을 독려를 하거나 나 하나라도 쓰레기를 좀 제주도에서 버리지 않도록 노력하고 실생활에서도 조금 자연을 위해서, 환경을 위해서 조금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계속 생각해야겠다.
다 같이 용기 내 챌린지 같은 걸 했었는데 자취하다 보니까 배달 음식 많이 먹고 요리를 안 하니까 하루에 하나씩 이제 인증하는 거예요. 텀블러나 에다가 음식 받아온 거 이런 거를 다 해서 같이 열심히 챌린지 했던 것 같습니다.
헌옷 기부나 헌 이불이나 담요들도 유기견 센터에 같이 보내면은 유기견들에게도 엄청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에코머들끼리 헌 이불, 헌 수건, 담요 같은 거 모아서 기부를 했었죠.
제주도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게 쓰레기 되가져오기 캠페인이라고, 손님들께서 비행기에 제주도로 오시는 비행기에서 이제 쓰레기를 버리실 때 여기다가 버리게 되면은 또 제주도에 쓰레기가 발생하게 되니까 이거를 저희가 다시 들고 가겠습니다. 이런 의도로 저희한테 쓰레기를 주시면 저희가 가지고 있다가 다시 김포로 가져가는 그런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같이 에코머 승무원들끼리 에코 비행을 하면서 손님들께 모바일 탑승권이랑 텀블러, 그다음에 에코백 가지고 계신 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사용 권장하고 같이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에코머로서 또한 환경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려고 하는 사람으로서는 환경을 사랑하고 아껴달라고 강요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지구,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가는 길만큼은 최소한이라도 좀 깨끗할 수 있게 모두가 최소한의 좀 마음을 가진다면 더 아름다운 저희 환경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직히 목표는 없어요. 목표는 없고 그냥 하는 거, 그냥 내가 내 역할에서 그냥 이거를 계속 지속시킬 수 있게끔 나는 도와주고, 그러면 누군가 이 활동을 봤었을 누군가는 생각에 좀 깨우침의 그 순간이 오지 않을까?
에코머를 하기 전에는 환경보호라는 말이 굉장히 거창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좀 간단하게도 환경보호에 동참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많은 승객분들, 많은 사람들도 환경보호에 쉽게 동참할 수 있다는 거를 널리 퍼뜨리고 싶어요.
The more you love, the more you live. The more you love, the more you live.